자, 그냥 요거를 말로 하는 거하고 또 이렇게 보여주는 거랑 달라서 아침에 진짜 일어나 보니까 피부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탱탱하니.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그런 김에 또 어제 사온 바디 클렌저가 있거든요. 그 아로마라서 그거를 이제 발라놓고 이제 이를 닦고 또 이제 문질러 준 다음에 그게 이제 소독 효과도 있어가지고 지루 같은 거 이렇게 쬐끄만 거 이렇게 뼈 그것도 이게 없어진대요. 그게 떨어져 나간다는데 그거 하고 또 원래 그 전에 쓰던 것이 제가 이렇게 각질 제거하는 게 있었어요. 그래서 몸도 오늘은 각질 제거를 좀 해주고 한 김에, 왜냐면 그거는 아로마는 너무 비싸서 전신을 쓰기가 아까워서 그 전에 쓰던 게 있으니까 부분적으로 중요한 데는 그걸로 쓰고, 얼굴이랑 그 다음 이제 그 림프관 그런 데 있잖아요. 그런 데 이제 거기를 그걸 쓰고, 그 외에는 이제 그 전에 있던 걸 전체를 한번 또 이제 해줬지. 그러니까 조금 뭐라 그러나 더 피부도 좋아지고 <clears throat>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뭐 이제 그런 데서 사람 뭐 지네 것만 쓰라고 막 이러는데 꼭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있던 건 써야지. <laughs> 다 돈 주고 산 건데 안 그래요? 다 더 좋은 것도 있고 하니까. 그래서 그걸 적절하게 내가 있는 것과 잘 응용을 해서 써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요 호호바 오일은 절반 남겨서 저녁 때, 매일 저녁 때 요거를 바르고 자고, 그 다음에 요거 이 영양크림은 이제 낮에 쓰는 영양크림이었거든요. 그 전에 딴 거 이렇게 저녁에 발랐기 때문에 얘를 이제 호호바 오일을 조금 남았어요. 한 통 더 있는데 그때 이제 1+1일 때 샀거든요. 이것도 비싼 거라서 그래서 이거를 1+1일 때 샀거든요. 그래서 이제 거의 써서 얘를 이제 호호바 오일을 절반 절반 50대 50으로 섞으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50대 50 섞어서 막 섞어 놓고 이제 손에 남은 거는 제가 이제 발랐거든요, 지금. 그러니까 확실히 좀 좋겠죠. 오늘 피부가 더 어저녁에도 하고 계속 하니까 탱탱해지니까 되게 이제 좋은 것 같아요. 여름에는 이제 또 이제 요즘은 제가 이게 <clears throat> 계속 거의 집에 있다시피 하니까 크게 이제 신경을 안 썼지만 이제 그 또 이제 나 일때 좀 있으면 벌써 휴가가 <laughs> 후반기로 들어와서 벌써부터 오늘 저는 일을 해요. 오늘 일하고 내일 하루 쉬고 또 다음 일하고 이런 식이라 이제 너무 저 일은 오래 중간에 쉬면 안 돼요. 이게 혀가 굳어서. 그래서 제가 그렇게 스토리를 짰는데 <clears throat> 계획을 짠 거죠. 그래서 거의 중요한 거는 포인트는 처리를 했지만 생각보다 일 처리를 못해서 중간에 아까 뭐 아로마 학교도 계획이 없던 것들을 막 갔다 오고 계획이 없던 일들이 자꾸 많이 그 일정을 굉장히 제거를 했거든요, 이번에 휴가에. 근데도 이제 청소를 하기 위해서 일들이 생기거든요. 그리고 중간에 뭐 또 장도 봐야 되고 이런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오늘도 장을 보려다가 어제 이제 회덮밥을 먹은 걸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장 보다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, 놀다 보니까 이제 오늘 몇 시부터 일해야 되는데 그거를 깜빡한 거지. 그래서 어저녁에 또 스케줄 보다 보니까 생각보다 일찍 시작하네 일정이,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또 좀 지금 얼굴을 해놨으니까 오늘 바깥에서 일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얼굴을 좀 발라놨으니까 식사하고 이제 바깥에 좀 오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집안일을 많이 못해서 좀 박차를 가해서 많이 생각보다 많이 못했거든요. 그래서 박차를 좀 가해서, 아우, 화단도 잘 꾸며놨는데 이따 보여드릴 건데, 역시 6G 전파 때문에 작살이 났습니다. 꽃이. 아휴. 특히 이파리 넓은 게 진짜 작살이 나네요. 잘 자라, 생글생글 잘 자라던 게 다시 자리를 옮겨놨어요. 진짜 하루 만에 작살이 났어요. 그러니까 이게 6G 전파가 없다고 볼 수가 없는 거지. 이파리 그 제라늄이나 좀 원래 그 테이블에 있던 애들은 그나마 괜찮은데 좀 적응이 돼서 그런가 조금 저 떨어져 있던 애가 원래 잘 자라는 바깥에서 햇빛에서 잘 자라는 애가 작살이 났어요. 작살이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제 오후에 물 줘놓고 또 아침에 물 줘놓고 또 저녁에 또 물 줘놓고 그랬죠. 옮겨놓고. 에휴, 진짜 가슴이 아파요. 그 밑에 피난 가 있는 애들도 전파가 조금 때리는지 아이비가 그게 이파리가 탄 거랑 전파를 받아서 작살이 난 거랑 달라요. 양상이 딱 보면 알아요. 에휴, 가슴이 아파요.